안녕하세요, 골드바TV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방금, 네, 이 몸뚱아리, 네, 이 길다란 것은, 네, 애벌레인데, 로봇 애벌레라고 제가 지었는데, 거대하지 않습니까? 네, 제가 종이컵하고 할핀 가지고 했는데, 머리 부분은 약간 불이 들어오게, 네, 이렇게 라이터, 불빛 후레쉬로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빼지고요. 잠시만요. 네, 눈이 불이 들어와서 약간 로봇 애벌레처럼 보이는데, 맞습니다. 로봇 애벌레입니다. 제가 만능 펫을 만들었거든요. 네. 얘는 로봇 애벌레라서, 네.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볼 영상은 이 애벌레 브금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슬라이드 쇼를 찍은 거라서 아마 그 사진도 나올 것입니다. 네, 그럼 지금 바로 이 로봇 애벌레의 브금을 듣도록 하시죠. Let's go! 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네. 제가 며칠 전부터 이 브금에 중독돼가 있었는데, 네, 제가 이 브금을 가장 좋아해요. 그리고 애한테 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는 로봇 애벌레라서 약간 락스타? 락스타 브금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락스타 브금을 넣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다음에도 골드바TV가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